음, 반갑습니다. 세상의 모든 고양이 채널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어, 오늘은 그 항생제 하나 소개를 해드리는데요. 어, 우리가 그러니까 반려동물 집사님들이 많이 아는 항생제가 요걸 많이 아실 겁니다. 어, 캣맘들이라든지 반려동물 많이 키우시는 집사님들은 어, 액티클라브 오십이라든지 클라벳 오십이라고 그래서 어, 이름은 다르지만 클라벳 오십이나 액티클라브 오십이나 같습니다. 어, 클라브자 들어갔으니까 뭐 느낌이 오시겠죠. 해서 어, 페니실린계 항생제라고 그러는데 요거 이 세대 항생제거든요. 동물 약국에서 많이 팔고 그러고, 어, 요거의 장점은, 음, 그 맛이 안 나서 무맛 묻히기 때문에 이제, 어, 고양이 강아지들이 쓰, 쓴맛이 안 나기 때문에 잘 먹는 그거거든요. 어, 근데 이 세대 항생제고, 어, 동물병원에서 쓰는 항생제보다도 오히려 이게 더 좋습니다. 고급입니다. 그게 이제, 어, 맛이 안 나게 나오게 했기 때문에, 어, 동물병원에서 쓴 항생제보다도 이게 더 고-, 어떻게 보면 고급입니다. 근데 이 항생제보다도 한 단계 더 업그레이드 되는 항생제를 하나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어, 어, 요거는 마보실 피 이십이라고 되어 있는데 이게 이, 이 항생제 이름입니다. 마보실이, 어, P는 무슨 뜻인지 모르겠고 그냥 이십 밀리리터라는 건 한 알에 이십 밀리리터라는 거고, 어, 가격은 만 원이고, 어, 요거는 베토퀴놀인데 이제 베토퀴놀은 고양이 강아지 반려동물 그, 어, 전문 약 만드는데 많이 유명한 겁니다. 아조질이라든지 뭐 질, 질캔이라든지 루미넬 같은 것들, 어, 반려동물용 나오는 건데 요건 그나마 다행히, 음, 그래도 사람, 사람도 이걸 먹, 그러니까 사람도 이 항생제를 먹지만은 또 반려동물용으로 나온 항생제입니다. 음, 사람 건 가격이 얼마인지 모르겠는데 또 반려동물용 나와서 비싼 건 아닌지 모르겠지만, 음, 열 알에 만 원이고요. 어, 얘는 백 알에 삼만 원에서 한 오만 원 정도 합니다. 삼, 삼, 삼만 원, 우리는 삼만 오천 원인가 산 것 같은데 그 개당 한 알에 삼백 원에서 삼백오십 원 정도 하고, 어, 제삼 세대 항생제는, 어, 개당 한 알에 천 원이니까 세 배 정도 비싼 거죠. 어, 정확하게는 마보플록사신 계열에서 퀴놀론계라고 그러거든요. 음, 페니실린, 페니실린 많이 들어보셨는데 페니실린이 항생제고, 어, 페니실린계 항생제라고 해서 여러 가지 그 항생제가 종류가 많습니다. 그 중에 하나가 요 클라벳 오십, 액티클라브 오십이거든요. 어, 여기서 항생제 역할을 하는 게 이 아목시실린이라는 거거든요. 아목시실린산이 항생제 역할을 합니다. 그리고 오십이라는 거는, 어, 사십 밀리리터랑 십 밀리리터 합쳐갖고 오십이라서 그 함량이 오십 밀리리터 들어있다는 걸 의미하거든요. 아목시실린이 사십 밀리리터고, 어, 클라블란트가 십 밀리리터에서 오십 밀리리터 들어가 있고, 여기서 항생제 역할을 하는 건 앞에 있는 아목시실린이고, 어, 클라블란트는 십 밀리리터 들어가 있는 거는 그 항생제가 내성이 생길 수 있기 때문에 그걸 좀 방지해주는 역할을 하는 거거든요. 어, 이건 낮게도 팔고 그러니까, 어, 동물약국마다 좀 가격이 편-, 편차가 심하더라고요. 좀 싸게 파는 데는 삼만 원대 파는데 비싼 데는 오만 원 넘게도 받아 처먹는 데 있으니까, 어, 전화 보셔, 전화 걸어 보셔갖고 조금 싼 데 사시면 됩니다. 어, 그리고 요거는 이제, 어, 용량용법은 여기 적혀 있습니다.
체중 킬로그램 본제 십이 점 오 밀리그램을 하루에 두 번 나눠 먹는다. 그리고 한 번 먹을 때 오에서 칠 일간 먹고 이틀 쉬고 오에서 칠 일간 먹고. 어, 근데 중간에 이틀 이틀 쉬는 거는 잘 이해를 못 하겠습니다. 그거는 뭐 자기네가 만들었기 때문에 이제, 어, 요거 이, 이 항생제는 장점이 뭐냐면은, 어, 하루에 한 번만 먹어도 됩니다. 얘는 지금 두 번 나눠 먹게 돼 있거든요. 그건 열두 시간 지속이라는 얘기고, 제삼 세대 항생제는, 어, 이십사 시간 지속입니다. 그래서, 어, 길냥이들한테 한 번밖에 못 줄 경우에는, 음, 제이 세대 페니실린계 이 콜라베드 오십보다는, 어, 마보실 요거를 한 번 주시면 좋습니다. 그리고, 어, 이게 또 장점은 뭐냐면 양이, 그러니까 부피가 굉장히 적습니다. 지금 우리는 일단 두 통을 사왔거든요. 어, 왜냐면은 애새끼들이 설사병이 나갖고, 어, 급하게 두 통 사왔습니다. 그래서 이번에 좀 좋은 거 먹어보려고, 어, 요거 삼만 원 주고, 사, 삼만 원 주고 요거 사, 백 알짜리 살까 하다가 일단 이만 원 주고 스무 알 사왔거든요. 지금, 어, 열댓 마리가 이거 먹게 되니까 한 열 개 정도 사야 됩니다. 그러니까 한 십만 원 정도 더 들어가죠. 애새, 애새끼들이 많다 보니까 그러네. 굉장히 알이, 알이 작, 작거든요. 무지하게 작고, 요거 어, 고양이나 소형 견인 평-, 평균 오 킬로그램 정도니까 요거 반알 먹습니다. 하나가 이십 밀리리터인데 반알이 십 밀리리터거든요. 요거는 체중당, 체중 킬로그램당 십 밀리리터를 먹습니다. 하루에 한 번, 일 회 용량이니까 굉장히 작으니까, 어, 먹고, 손으로 다 딱 해도 돼, 잘라지거든요. 손으로 다 딱 해도 잘라집니다. 이렇게. 그래서 하루에 요거 반쪽 먹이시면 십 밀리리터니까, 어, 요거 먹이시면 됩니다. 음, 참 설명을 아, 설명을 참 잘못했는데 키로당 이 밀리리터입니다. 키로당 이 밀리리터니까 요거 반쪽이 십 밀리리터거든요. 그러니까 오 킬로그램 정도 되는 고양이나 강아지라면 요거 반쪽 먹이시면 되니까 하나 갖고 두, 두 마리가 먹든지 아니면은 나눠서 이틀에 한 번씩 반씩 먹으면 됩니다. 자, 그리고 좀 더 광범위고 구충, 저기 뭐야, 효과도 좋고, 그리고 이제, 어, 호흡기 질환에도 상당히 좀 도움이 된다고 적힌 자료는 있습니다. 뭐 자기네가 만든 거니까 모르겠는데, 어, 고양이들 상부 호흡기나 감기 걸렸을 때, 또 허피스 걸렸을 때, 마땅히 약 없을 때 요거 그냥 같이, 어, 다른 그 면역 올려주신 락토페린 같은 보조제랑 좀 같이 투여해 주시면 좀 도움될 거라고 생각됩니다. 그래서 어쩔 수 없으니까 길냥이라든지 먹이실 때 요거 먹이시면 되고, 부피가 굉장히 적으니까 먹이 쉽고 살짝 그 캔에 숨겨 놓으셔도 되고 가루 내셔서 뿌려줘도 요만큼밖에 안 되거든요. 어, 액트클라브보다는 양이 한 삼분의 일 수준밖에 안 되니까, 어, 그, 숨겨 먹이기 도움이 될 겁니다. 그 캡슐제에 넣으셔도 되고, 뭐 방법은 찾으시면 되고, 우리는 이제 설사병이 났기 때문에, 음, 그러니까 설사병이란 건 뭐냐면은, 어, 감염, 그 대장에 이제 나쁜 균들이 사는 게 감염된 거거든요. 그래서, 어, 이, 요거 일단 먹이, 먹어야 되니까 일단 먹이고, 이제 실질적으로 항생제 먹이면은 또 설사가 생기는데 어쩔 수 없습니다. 설사에 항생제가 약이 될 수도 있기 때문에, 음, 겸사겸사해서 이제 오늘 제삼 세대 항생제 이렇게 소개해 드리는 겁니다. 음, 항생제 이름은 마보실이고요. 한 캡, 한 알에 이십 밀리리터 들어있고, 어, 제삼 세대고 이제 그 계열은 퀴놀론계라고 그러고요. 어, 마보프록사신이라고 합니다. 성분을. 그러니까 마보프록사신이라는 성분명에서 아마 이름을 마보실이라고 따온 것 같아요. 동물약국에 가면 대부분 다 파니까 참고하시면 되고, 어, 액티클라브가 좀 잘 안 된 케이스에서는 요거 마보실 써보시고, 또 마보실이 뭐 내성이 생겼을 경우에는 액티클라브 또 써보시고, 그래서 항생제가 두 종류 있으니까 참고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항생제 먹으실 때 가장 중요한 건 뭐냐, 뭐 이, 삼 일 먹다 만다든지 그러면 안 되고, 일정 기간 딱 정했으면 그 기간 꾸준히 먹으셔야 됩니다. 중간에 한두 번 쉬면은, 어, 내성이 생기거든요. 내성이라면 뭐냐면은 이제 항생제 먹으면 약, 약한 애들부터 죽을 거 아닌데, 균들도 센 놈이 있고 약한 애들이 있거든요. 사람도 센 놈이 있고 약한 놈이 있듯이 균들도 센 놈이 있고 약한 놈이 있는데, 이제 항생제가 들어오면 이제 약한 애들부터 먼저 나가 자빠져서 죽는데, 어, 계속 먹고 먹다 보면 많이 죽겠죠. 근데 이제 그래도 살아남은 놈들이 있거든요. 그 중에 센 놈들이 살아남을 텐데, 그 센 놈들이, 어, 이제 이 항생제가 쉬는 기간 동안에 살아남는 비법을 터득하는 겁니다. 일부, 그 극소수 센 놈들이 살아남는 비법을 터득해서 그 다음에는 이제 다 똑, 그, 다 센 놈들처럼 돼버리는 겁니다. 그 변이가 일어나갖고 진화가 되는 거죠. 항생제를 이길 수 있는 능력을 다 갖추게 되는 거거든요. 그 하-, 쉬는 기간 동안. 그러니까 쉬, 어, 항생제를 쉬게 먹으면 안 되는 이유가, 어, 틈을 주는 거죠. 그 우리가 이제 공격해야 될 균들이 적인데, 얘네가 이제 우리 그 공격을 방어할 수 있는 능력을 키울 수 있는 시간을 주면 안 되고, 계속 몰아붙여서 싹 다 죽여버려서 완전히 섬멸시켜서, 음, 백 퍼센트 다 죽이지 않고 한두 개가 살아남으면은, 백억 마리가 있는데 한두 마리가 살아남으면은, 어, 걔네가 이제 그 이길 수 있는 비법을 터득하는 겁니다. 그래서 그 다음부터는 같은 항생제가 들어가면은 약발이 안 됐습니다. 왜냐면 그 항생제 갖고는 이제 이길 수 있는 비법을 터득해냈거든요. 어떻게 보면 백신이 돼버리는 거죠. 사람이 백신도 약하게 맞으면서 그걸, 그 균을 이길 수 있는 능력을 터, 그 터득하는 것처럼 항생제가 어떻게 보면 그 세균들한테 백신이 돼버릴 수가 있으니까, 중간에 뭐 이, 삼 일 먹고 끊고 삼, 사 일 먹고 끊고 안 되고, 어떤 정해진 기간을 먹으면 꾸준히 먹였다가 완전히 다 섬멸한 다음에 먹고, 또, 또 두 번째 중요한 거는 쓸데없이 또 많이 먹여도 안 되는 거죠. 뭐 두 달, 세 달, 넉 달 약발이 안 듣는 거지. 그게 뭐 항생제 먹어야 되는데, 구내염 같은 거 막 치료할 때 막 몇 달씩 먹이는 사람들이 있고 그런데, 어, 약발 안 듣는 거거든요, 그거는. 그러니까 항생제를 뭐 영양제도 아니고 몇 달 먹는 거 아니고 딱 일정한 기간 있고, 이런 건 보통 이십팔 일에서 한 달 정도 잡아놨으니까 먹고 쉬어준다든지 하고 다시 한번 점검해 갖고 재정리해야 됩니다. 그 항생제를 너무 많이 먹어도 안 되고 일단 먹였으면 끝까지 먹여야 된다. 자기가 목표한 기간 뭐 일주일이면 일주일, 이주일이면 이주일. 중간에 끊어버리면, 어, 그 센, 살아남은 센 놈이 그 이 항생제를 이길 수 있는 그런 시간을 주는 거기 때문에, 어, 절대로 중간에서 끊으시면 안 되는 겁니다. 자, 오늘 제삼 세대 항생제 한번 소개해드렸으니까 참고하시라고 소개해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애새끼들한테 요거 반쪽씩 캡슐에다 넣어서 이것저것 넣어갖고 먹일 겁니다.